예, 안녕하세요. 청결한 마음을 위한 렉시오 디비나 이 책을 구매하여 주신 구독자들, 구매자들을 위해서 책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좀 강좌를 만들려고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책, 청결한 마음을 위한 렉시오 디비나 천천히 이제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저의 그 첫 책입니다. 첫 책을 이렇게 구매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첫 번째 시간 프롤로그 17페이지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화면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청결한 마음을 위한 렉시오 디비나 먼저 프롤로그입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십니까? 그리고 신앙생활 하시면서 나의 믿음이 성장하고 있다라는 것을 어떻게 느끼고 계십니까? 아니면 계속 성장하고 계십니까? 이 믿음의 성장은 그 누구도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아는 겁니다. 내가 느껴져야 되는 겁니다. 아, 내가 변해가고 있구나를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 믿음이 성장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는 사실 모릅니다. 무엇이 성장하고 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물어보십시오. 믿음이 계속 자라고 있으십니까? 믿음이 어디까지 자라고 계십니까? 그럼 나의 믿음은 어떻게 표현하고 계십니까? 교회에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그 성도님들의 이 믿음을 바라보면 믿음이 좋다, 믿음이 나쁘다의 그 기준이 뭡니까? 행함입니다. 행함이 표징이 됩니다. 내가 교회에서 무엇을 섬긴다. 아, 믿음 좋아. 또 우리 집사님들, 뭐 서리 집사님 같은 경우는 권사님들이 부탁을 합니다. 아, 이러한 일이 있는데 좀 나와서 도와줄 수 있어? 그럼 그 일에 오케이, 좋습니다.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하면 믿음이 좋습니다. 좋은 겁니다. 근데 안 됩니다가 계속 반복이 되면 믿음이 덜 자랐다고 얘기합니다. 권사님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권사 직분을 받으시는 분들, 이제 첫 뭐 1년 차 된 권사 직분 받고 1년 되신 분들도 많은 이야기를 듣습니다. 권사 그렇게 하면 안 돼. 합니다. 권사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해야 권사로서 믿음이 좋은 분이고 또 그렇게 하지 않으면 믿음이 안 좋은 분이 돼버리는 겁니다. 믿음의 표징이 행함이라는 것. 우리가 보여지는 것이 나의 믿음이라면 이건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행함이 뜻대로 잘 되면 내 기분이 좋습니다. 아, 내가 잘 섬겼구나. 근데 반대로 그 행함을, 그 사역을, 그 일을 하다가 함께하는 동역자와 마음의 갈등이 생긴다든지 또 그 일이 잘 진행이 안 되면 기분이 굉장히 나빠집니다. 마음의 상처를 받습니다. 기분이 상하는 모습을 많이들 봅니다. 이러한 일들이 반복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아, 교회는 그냥 예배만 드려야 돼. 가까이 가면 안 돼. 가까이 가면 다쳐. 거리를 두게 됩니다. 이렇게 거리를 두는 모습이 오늘날 가나안 성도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다는 그 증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종교생활로 변질되어 갑니다. 그냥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그 예배 드림에 대해서 나의 마음의 가짐이 어떤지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그 예배 드림을 통해서 뭐라고 할까요? 내가 드렸다. 그걸로 만족이 됩니다. 매일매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습니다. 근데 그 듣고 읽는 그 말씀이 나의 믿음을 자라나게 한다? 생각해야 됩니다. 난 믿음이 떨어졌어. 난 첫사랑을 회복해야 돼. 아, 시험 들었어. 이런 이야기는 참 우리는 모든 한국 교회에서 많이 듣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까지 신앙생활이 내 마음이 뜨거우거나 차갑습니까? 아니면 미지근하십니까? 아마 우리는 첫사랑 때보다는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실 겁니다. 그냥 밋밋하게 당연하다는 듯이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그 단계일 겁니다. 밋밋합니다, 마음. 하라면 하는 거고. 우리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계속 믿음의 여정길을 걸어가야 되는가 합니다. 어떻게 해야 첫사랑의 그 뜨거웠던 믿음으로 회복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환경과 상황의 영향을 받지 않고 정말로 나의 믿음이 백향목처럼 성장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높은 산에 심으신 우리의 믿음을 잘 자라게 할 수 있을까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아닙니까? 믿음의 성장은 그 믿음이 내가 자라고 있다라는 그 길은 말씀입니다. 저 또한 어렸을 때부터 이 성경 읽기 교육을 많이 받았습니다. 말씀 읽어라, 말씀 읽어라. 1독하고 2독하고 3독하고 10독하고 끊임없이 범위를 정하고 하루에 읽을 분량을 정하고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제 그 말씀 읽는 게 습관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런데 말씀에 은혜 받았습니다라는 이 말도 우리는 자연스럽게 합니다. 주일날. 근데 이 말이 목사로서 이 말을 들으면 그냥 형식적인 인사 같습니다. 왜냐하면 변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주일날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가지고 내 삶의 어떠한 부분이 변화되었는지 변해가는지 우리는 그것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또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냥 옛 습관 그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평가하고 또 믿음의 동역자들의 들보가 있는데도 나의 들보가 있는데도 타인의 그 티만 바라보는 눈이 되어버렸습니다. 나의 믿음이 자라지 않는 겁니다. 사역의 현장에서 나뿐만 아니라 함께 동역하는 교육자들을 바라볼 때에도 똑같습니다. 마음 맞는 사람들과 함께하면 좋지만 마음이 맞지 않는 사람과 함께 사역 못합니다. 또 사역자들도 그 일에 취해버립니다. 성장이 안 됩니다. 번아웃 됐습니다. 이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저 또한 교회에서의 신앙생활 참 많이 사역을 했습니다. 근데 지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문득 신명기 6장 6절 말씀, 늘 읽었던 말씀, 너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이 갑자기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말씀은 들었지, 들은 말씀에 아, 난 은혜 받았습니다. 나 예배 드렸습니다가 됐지만 들은 말씀을 마음에 새긴다? 이게 뭐지? 물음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마음에 새길 수 있을까?
그러다가 영성이라는 학문을 공부하기 위해 장로회 신학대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목회 전문대학원에서 목회와 영성을 공부하는 그 과목 중에 성경과 영성 지도라는 그 수업 시간에 렉시오 디비나라는 그 성경 읽기의 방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배우게 되었습니다. 렉시오 디비나, 아마 우리 성도님들은 이게 무슨 뜻이야? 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렉시오 디비나는 것은 이 책 뒷면에도 그 용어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거룩한 독서, 즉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게 렉시오 디비나입니다. 이걸 체계적으로 배웠습니다. 그리고 이걸 배우면서 실천하면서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아, 마음에 새긴다는 게 이거구나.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성장과 우리의 변화의 시작은 결국 마음이구나 하였습니다. 말씀으로 마음이 변화되고 성장하고 성숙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진보입니다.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마음이 청결해져야 합니다. 청결한 마음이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믿음의 여정길을 걸어가는 우리들이 표대로 삼아야 할 말씀입니다. 청결한 마음을 위한 렉시오 디비나 이 책을 구입한 우리 성도님들은 신앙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이제 청결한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청결한 마음으로 끊임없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논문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마음이구나. 그럼 마음에 대해서 우리 이 기독교 역사에서 어떻게 이 마음을 가르쳤고 훈련했는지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이 책은 렉시오 디비나를 통해 말씀으로 기도하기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는 방법을 안내해주는 책입니다. 또한 마음에 새겨진 말씀을 통해 자신의 마음, 나의 마음이 변화되고 성장되고 성숙되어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그 길을 제공하는 방법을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함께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뒷면을 보시면 성도님들과 같이 렉시오 디비나를 했습니다. 그 결과물, 그 과정, 시작과 과정과 결론을 이 책에 실었습니다. 그들이 변화되어가는 모습, 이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는 모습이 그대로 담아놨습니다. 이 책의 구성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1장에선 성경에 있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 성경 읽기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소개합니다. 2장에서는 기독교에서 말하는, 이 기독교 역사에서 말하는 마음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마음을 역사적으로 전통적으로 교회에선 어떻게 가르쳐 왔는가, 그럼 그 가르침을 받은 그 마음에 대한 훈련은 무엇으로 그 마음 훈련을 했는가입니다. 그리고 3장에서는 무엇이냐면 그 훈련 가운데, 마음 훈련 가운데, 청결한 마음을 위한 그 훈련 가운데 대표적인 하나, 말씀이라는 겁니다. 말씀 읽기, 성경 읽기, 그럼 그 렉시오 디비나가 무엇인가에 대한 설명이고, 4장에서는 청결한 마음을 위한 렉시오 디비나의 그 마음 훈련, 그리고 마음의 변화, 마음의 열매가 무엇인지를 딱 보여주는 책, 헨리 나우엔의 집으로 가는 길을 통해 샘플을 하나 딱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6장에서는 성도님들과 같이 했던 청결한 마음을 위한 렉시오 디비나 그 과정을 담아놨습니다. 그리고 7장과 8장은 마무리로서 우리 한국 교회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엇을 해 나아가야 되는지, 정말로 한국 교회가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그 길이 무엇인지를 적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유익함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책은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겁니다. 마음 훈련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읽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변화를 통해, 나의 마음의 변화를 통해 내 주변이 변화되고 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그 마음이 계속적으로 내 속에서 샘솟는 그러한 성도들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책을 썼습니다. 청결한 마음을 위한 렉시오 디비나를 통해 마음에서 흘러넘치는 기쁨과 감사로, 섬김과 봉사로, 선교와 전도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하나님과 더 친밀해져가는 믿음의 여정길이 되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